안녕하세요, 김현학입니다. 영종도로 한번 와봤습니다. 마실 나온다는 느낌으로 한번 와봤는데, 예, 여기 깔끔하네요. 깔끔하네요. 여기서 깔끔하게 일 잘하시는 분이 있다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음료수를 전달하겠습니다.
근데 좀 그게 없네.
빨간 게 좋으세요? <laughs> 빨간, 나이가 들면 빨간 게 좋죠.
무게감이 있네.
네, 무게감 좀 있어요. 이게 후렌치형이라서, 일체형이라서 무게감이 좀 있는데, 옥삼낭이나 아니면 이 후렌치형이 아닌 피카소 종류보다는 무게가 조금 더 무거운데, 낭창거리는 거는 많이 낭창거리진 않고 약간 딱딱한 편이죠.
근데 양날로 잡아놓으셨네요.
예, 양날로 잡아야지 이게 탈피가 칼 적응력 없이 바로 나가거든요. 외날로도 돼요. 외날로도 이게 야스리를 5대5로 계속 치게 되면은 야스리가 이거 뭐야, 철을 깎아 먹는 거잖아요.
네.
그것도 야스리도 계속 반복해서 치면 그것도 일종의 양날이잖아요. 이건 아예 양날을 만들었기 때문에 적응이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죠. 야스리 치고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이따가
네, 한번 해보시고.
해보고 괜찮으면 하나 구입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그건 이것도 멀티칼이라고 사시미도 하고 뭐 오로시도 하고 탈피도 하고, 이 탈피가 잘 돼요.
아, 여기서부터.
이게 이것도 양날로 잡아놔서 탈피하고 바로 쓰실 수 있게 되는데, 예, 이거 뭐야, 오로시 칼의 경우는 이 신호기면을 너무 넓게 잡아버리면은 칼이 약해져요.
근데 각을 여기서부터 잡아놓으셨네.
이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그것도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예.
얼크리님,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4개월.
4개월요?
예.
예?
월등 긴장 안 하네.
깔끔하게 잘 들어가시네요.
원래 내가 더 긴장이 월등 긴장 안 하네.
지금 여기서 다 하신 거예요? 다른 데서 배우신 거예요?
아, 예.
여기서? 형님이?
네.
어우, 잘하시네. 뼈에 살도 안 붙고 괜찮네요. 깔끔하시네요.
대망의 탈피. <laughs>
얼큰, 네, 얼큰 하던 대로.
도전. 네, 자기 칼로 도전. 별명은 어떻게 얼큰이가 되신 거예요?
네? 아, 이름이 월큰.
네?
이름이 월큰.
아, 월큰? <laughs> 안쪽이 좀 떴어요. 아, 조금 떴네요. 야스리 치셨어요? 야스리 쳐요?
네.
잠깐만 야스리 한번 치고 한번 해보세요. 다시 도전. <laughs> 이거 1kg짜리지요?
예.
바닥 너무 짓누르면 그냥 쭉쭉 그냥 밀어버리지. 아까보다 조금 낫죠. 근데 이게 보니까 이 칼 각도를 좀 세워야 돼요. 각도가 너무 낮아서 이 칼 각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게 묻어나온 거거든요.
저기 있어도
각도를 조금 세워야 돼요. 이거 딱 보면은 그런 게 묻어나오면 각도를 좀 세워서 밀어주세요.
카메라.
월큰 3마리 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다.
4개월이면 이 정도면은 무난한 거죠.
네, 뭐는 잘하는 것도 아니고.
무난한 거예요.
거기다 한국말이 약간 서툰 카자흐스탄.
어디? 어디서요? 근데 한국 사람 같은데? <laughs> 어? <laughs>
와우.
아이고, 이거 하고 제가
뭐? 다시 한번 도전?
네.
<laughs> 얼큰이님? 예. 칼 안쪽으로. 이 엄지손가락 여기 앞에다 한번 빼보세요. 요거는 그렇게 하고, 요 엄지손가락을. 예. 아, 지금 버릇이 그렇게 들어가지고 오셨습니다. 안 되면 칼을 조금 더 세워주고, 그냥 쭉 밀어. 칼을 좀 더 세워주고.
잘 가지고 다니는데?
예. 밀어, 밀어. 그냥, 예, 그래도 그대로 봐. 여기서 멈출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쭉 나가다 싶으면 쭉 그냥 나가버립니다.
아, 현학님이 보여주신 겁니까?
예, 잠깐. 이거 칼 잘 나가게 생겼는데?
장갑 안 끼실래요?
약간 그렇네요. <laughs> 칼이. <laughs> 거치네요. 칼면이. 잘 나가네요, 그래도.
네, 제가 한번.
아, 오롯이 깔끔하시네요. 칼 종류가 지금 국산 피카소지요?
<clears throat> 예.
몇 년 정도 사용하셨어요?
이거 한 4년 정도 사용한 것 같은데.
칼이 완전 독수리화되어 있으시던데, 있던데 <laughs> 오래 사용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납니다.
에이씨.
네, 오롯이 빠르시네요. 도전!
파이팅! 어우.
네. 깔끔하시네요.
아, 지금 야스리를 잘못 쳐가지고 다시 한번 야스리 치고, 아, 이걸로 치겠습니다.
<laughs> 예. 저걸로는 저걸로.
아, 이걸로 한번 하고.
예.
네, 잘 나가시네.
이런 걸로?
<laughs> 그거 접어 놓으시면 돼요. <laughs> 예. 이 칼 자체가 자체 부엌칼로 본 칼 자체가 뾰족한 칼로 나옵니다. 위에 동그랗게 나온 게 아니고 이 아틀란틱 셰프 칼 자체가. 그래서 끝이 완전 뾰족하죠. 또 하다 보면 또 적응하죠. 워낙에 고수시잖아요.
아,
어우, 고수의 냄새가 풀풀 풍기네.
왜 그러십니까?
도전! <laughs> 아틀란틱으로 도전. 어?
됐어. 됐습니다. 아,
근데 너무 짓누르시는데?
그래요?
네, 그러면은 손목이 나갔죠. 요 정도 다마는 거의 짓누르는 힘도 별로 필요가 없는데. 칼 안쪽으로. 예, 그대로, 한 대번 늦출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아, 원래 있는 다 기왕.
예. <laughs> 어디 갔지? 이 정도면 깨끗하죠. 방금 받아서 방금 했는데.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laughs>
아, 역시 적응된 칼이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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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겠다.